네, 여러분, 조성환 감독님의 마지막 경기 김천전을 보고 왔는데요. 참 아쉬운 것 같습니다. 언젠가는 다가올 줄은 알았으나 김천전일 줄은 몰랐어요. 예, 그래서 상당히 좀 아쉬웠고, 경기 내용만 보면 어찌됐든 뭐 지진 않았기 때문에 만족을 합니다만, 이제 강등권에 들어선 인천이기 때문에 승점을 좀 쌓아가야 되는 상황에서 이기지 못한 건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이고요. 뭐 이 경기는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우리 인천에서 한 다섯 시즌 정도 보내셨죠. 그 긴 시간을 보낸 조성환 감독님의 마지막 경기였는데, 참 인천이 뭐 강등왕, 잔류왕, 이 강등권에 관련된 수식어를 다 가져가던 상황에서 조성환 감독님이 부임을 하고 파이널 A에 이 년 연속 안착을 하고 아챔도 나가고, 참 이 인천을 좋아하는 팬으로서는 상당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영원한 거 없지 않습니까? 맨시티로 봐도 과르디올라 감독도 다음 시즌이 이제 거의 마지막인 걸로 확정이 되는 것 같은데, 모든 축구 역사에 영원한 건 없듯이 조성환 감독님도 영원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지만 좀 아쉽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고, 인천도 지금 이 위치에서 더 나아가야 되는 건 분명하고요. 조성환 감독님의 이탈로 큰 문제 없이 팀이 좀 잘 돌아갔으면 좋겠고, 조성환 감독님도 인천 유나이티드 이후의 축구 인생에 꼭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쉽네요. 네, 조성환 감독님 정말 사랑했고 인천은 영원합니다. 네, 이번 시즌 파이널 A에 안착해서 다시 또 아챔 나가봅시다. 우리 인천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안녕.
조성환! 조성환!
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선수단 그리고 팬 여러분들과 너무너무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성환! 조성환!